시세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 차가, 이 차의 출고 가격은 삼천삼백십구만 원. 그러니까 현존 오 년은 지난 상태 지금의 삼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오늘도 저희 천구백사십이 중고차 영상 클릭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명차죠. <laughs> 장수 모델이고, 뭐, 아니, 뭐 이따가 이제 안에나 실내나 다 보여드리고 외관 다 보여드리겠는데 굉장히 좋은 차고 굉장히 많이 팔린 차. 아, 대신에 이제 쌍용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시세가 좀 많이 나간, 이제 내려간 알브이 차량이죠. 이 차 제가 잠깐만 좀 설명드릴게요. 렉스턴 W이고요. 이 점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시월식이고요. 뭐 차장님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은색 바디라 시세 대비 약간 좀 저렴하게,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제시가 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제시 금액하고 이제 상세 설명은, 어, 저희 유튜브 클릭하시면 밑에 이게 설명에 다 있게, 이, 이, 저기 제시 금액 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이 차 외관부터 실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이제 외관 상태시고요. 뭐 그릴도 음, 이쁘고 이제 라이트 자체도 보시면, 어, 본넷 상태도 굉장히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있어요. 어, 라이트도 그러시고 타이어 상태도 뭐 굉장히 좋죠. 그러시고 옆에서 보시는 요 이런 거 보시면, 아, 백밀러 역시도 여기 살짝 이렇게 좀 기스가 있긴 한데요. 어, 스마트도어 이런 것도 다 있으시고요. 보시면 타이어 뭐 썬팅은 크게 진하진 않는데 뭐 괜찮게 좀 잘 해놓으셨고요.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 굉장히 이쁘시고요. 어, 트렁크나 요거 렉스턴 요 엠블럼 그 위에서 보시면 깔끔하시다는 거, 주유구까지요. 예, 조수석에서 보시는 이제 렉스턴 모양이신데요. 엘이디도 깔끔하시고요. 음, 타이어 상태나 이런 거 휠 상태 굉장히 이쁘시고요. 보시면 와이퍼 좀 좋은 걸로 해놓으셨어요. 보시고 여기 보시면 백밀러하고 다 있으시고요. 보시면 이제 백밀러 그리고 사이드바 깨끗하시고요. 보시면 이제 렉스턴이라고 로고 박혀 있으시고요. 스마트 도어 은색 굉장히 깔끔하신 거 보이시고요. 어, 휠 상태도 굉장히 이쁘세요. 요거도 깔끔하신 거 보이시고요. 뒤에서 보시는 어, 보시고요. 네, 브레이크 등도 보이시고 열선 그러시고, 천장에 보시면 깔끔하세요. 어, 열선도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어, 물론 보이시고, 후방 카메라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이렇게 하부 쪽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이제 트렁크 공간인데요. 깔끔하세요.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광택도 이쁘게 잘 내셨고요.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 이렇게 분리가 되게끔 잘 돼 있으시다는 거. 어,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커버까지 있으셔서 굉장히 깔끔하세요. 예, 전반적인 렉스턴 이렇게 운전석하고 조수석 이렇게 전반적인 시야인데요. 너무 깔끔하시고요. 이렇게 시동을 걸어 봤고요. 시동 굉장히 잘 걸리죠? 한 방에. 보시면 십삼만 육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정확하게 보이시고요. 아이나비 전반적인 옵션 핸들 뭐 열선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또 보시면 옵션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오디오도 오토 에어컨서부터 다 있으시고요. 근데 기어봉 그렇게 있으시고 뭐 짓더리 있는 데까지 깔끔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핸들 리모컨 상태도 굉장히 뭐 까지거나 보시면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깨끗해요. 그러시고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 확인되세요. 네, 운전석에서 보시는 이제 요거 뭐 스크린 뭐 기스 이런 흔적은 없으시고 되게 깨끗해요. 깨끗하시고요. 여기 또 컵홀더 같은 경우도 특이하게 이렇게 좀 넓게 해서 뭐 컵홀더가 되겠고요. 스피커 역시 잘 돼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라이트 조정하시는 거 보이시고, 여기 보이시고 바닥 상태도 깔끔하시고 전동 시트 쭉 올라가시면은 여기 에어백 여기 이러고 보이시고요. 가죽 상태 역시도 굉장히 깔끔하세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조수석, 예, 운전석 뒤에서 보시는 이분들 깔끔하세요. 뭐 썬팅도 뭐라고 로고는 있는데 <laughs> 잘 안 보이긴 하네요. 보시면 음, 전반적으로 참 깔끔하세요. 뭐 서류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끔 잘 돼 있으시고요. 네, 열선 버튼 이런 것도 다 있으시고, 어, 뒤에서 보면 가죽 시트 상태인데 굉장히 깨끗해요, 여기 상태는. 그리고 바닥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시고요. 음, 가죽 상태 어, 굉장히 깔끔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백밀, 아 뭐냐겠죠, 블랙박스 있는 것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예, 조수석이시고요. 여기 보시면 도어 도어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뭐 기스나 이런 거는 없으세요. 깔끔해요. 뭐 도어라 이것도 은색으로 이렇게 잘 이쁘게 돼 있으시고요. 이 입구 렉스턴 이것도 요거는 조금 흔적이 있네요. 음, 가죽 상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에어백 여기 다 보이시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어, 그죠? 여기 적재 이제 깔끔하고 그러시고 여기 보시면 에어백 요러 보이시고요. 뭐 이게 공간도 잘 돼 있습니다. 예, 조수석 뒤쪽에 보고 계신데요. 뭐 가죽 상태는 깔끔해요. 뭐 누가 타시거나 이러시는 거 없고요. 썬팅도 이 정도는 뭐 이게 화, 화면상보다는 조금 더 바, 어, 어두워요. 어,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으시고요. 보시면 깔끔하시다는 거. 그리고 암레스트 팔걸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쁩니다. 예, 전반적인 이제 천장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뭐 다 있으시고요. 어, 천장 상태도 깔끔하세요. 여기 보시면 음, 넓고 렉스턴 넓죠. 저 끝까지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네, 전반적인 엔진 상태시고요. 시동은 좀 안 켰어요. 음, 보시면 약간의 좀 지저분함은 있습니다. 뭐 차 상태는 괜찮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의나 연락, 관심 있으시면 카톡이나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뭐 하우스도 깨끗하고요. 보시면 예, 이렇게 해서 렉스턴 아, 자세한 설명을 밑에다 써놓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럭셔리 모델이고요. 후방 카메라나 뭐 이런 거 다 잘 돼 있으시고, 이 차는 이제 시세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 차가, 이 차의 출고 가격은 삼천삼백십구만 원. 그러니까 현존 오 년은 지난 상태 지금의 삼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여기서 또 디씨폭이 좀 되니까요. 어, 시세 대비 굉장히 좀 저렴한, 저렴하고 좀 안전하고, 뭐 아시다시피 이게 렉스턴 자체가 안전한 걸로 유명하잖아요. 어, 궁금하시거나 뭐 이렇게 필요하신 차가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연락 주시면, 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차 뭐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었습니다. 뭐 다 뭐 어떻게 다 보니까 얘기가 두서가 없는데요. 항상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고 조-, 많은 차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일구사이 중고차 김광준 실장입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